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지난 1년간 또 변함없이, 그리고 오늘도 변함없이 이렇게 살아있는 주님의 음성을 듣기 위하여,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하루의 시작을 말씀과 기도로 해서 주께서 기쁘게 받으시사, 자, 우리 한번 크게 크게 선포하고 시작합시다. 나에게 기업이 있습니다. 아멘. 네, 그 사실을 믿는 믿음의 확신으로 이렇게 함께하고 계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는 1년간의 특별 새벽 기도회를 마무리하면서 가상칠언을 통해서 은혜 받는 이제 그 마지막 귀한 시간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마지막 7번의 이 가상칠언의 말씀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가상칠언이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 6시간 동안 고통당하실 때 꼭 필요한 7번의 말씀을 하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첫 번째가 무엇이었죠? 용서의 기도였습니다. 알지 못하고 행하는 자들의 죄를 용서해달라, 용서의 기도였어요. 두 번째는 예수님과 함께 달린 그 강도 중에 한 사람의 영혼을 낙원으로 초청하는 말씀. 세 번째는 무엇이었습니까? 모친 마리아에게 사랑하는 제자 요한이 아들인가 더불어서 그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 어머니를 부탁하는 말씀. 그러면서 사명이라고 말씀드렸죠. 사명에 무엇이 있다 말씀드렸습니까? 고통이 있다 라는 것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번째는 그 유명한 엘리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예수님의 극한 고통을 담은 구절로서 우리가 부르짖어야 될 절규를 주님께서 대신 부르짖어 주셨다라는 말씀도 전해드렸어요. 다섯 번째는 내가 목마르다라는 거였고, 여섯 번째는 다 이루었다. 특히 어제 다 이루었다 같은 경우에는 이것이 그냥 단순히 예수님이 이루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미 계획이 있으셨다는 거, 우린 그것에 대해서 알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은 하나님께 예수님이 당신의 영혼을 의탁하시는, 의지하는 바로 그 기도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 가운데 오늘 본문에 누가복음 23장 46절의 말씀은 가상칠언의 일곱 번째 마지막 말씀으로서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마지막 숨을 거두시기 전에 큰 소리를 지르셨어요. 그리고 그 소리의 내용은 바로 하나님께 자신의 영혼을 부탁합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영혼을 의탁합니다 라는 말씀이 된다는 거죠. 먼저 오늘 본문이 누가복음 23장 46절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아멘. 자, 지금 스크린을 보시면 붉은색으로 표현된 부분을 보시면 바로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는지 나와 있는 내용이라는 것이죠. 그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고 지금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자, 누가가 지금 이렇게 기록을 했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공관복음이라 해서 공통된 관점으로 바라본 마태와 마가복음에서는 과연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마태복음 27장 50절과 마가복음 15장 37절의 말씀도 한번 보시길 바래요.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자, 마태복음에서는 지금 예수님 말씀하신 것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밑에 마가복음 15장 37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아멘. 지금 여기에서도 지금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는지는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네, 그렇습니다. 마태와 마가는 예수님께서 영혼이 떠나가시기 전에 단지 큰 소리를 지르셨다라는 것만 지금 기록하였습니다. 반면에 누가는 더욱 구체적으로 예수님의 마지막 순간을 기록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이것은 별다른 큰 차이의 뜻이 있거나 마태와 마가가 이것을 놓쳤다라는 뜻이 결코 아닙니다. 성경 기록자들만의 독특한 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즉 누가는 역사가입니다. 역사가로서, 의사이자 역사가로서의 면모를 지닌 누가의, 자, 저따 크게 고백하실게요. 기록 습관. 네, 지금 제가 뒤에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기록 습관. 이게 중요해요. 누가의 기록 습관 때문에 자세하게 기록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개인의 습관을 통해서도 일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드려지고 바쳐집니다. 믿으십니까? 그렇습니다. 아무리 사소해 보이는 습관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 가운데 나타내는데, 절대 한번 더 고백하실게요. 나의 습관을 통해서도 이걸 기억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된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흔히 좀 더 거룩하거나 좀 더 정결하거나 이런 모습만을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사소한 습관 하나하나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늘 항상 코람데오가 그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나의 작은 언행 하나, 나의 표현 하나, 나의 습관 하나까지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실지 모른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가 이러한 누가의 그 사소해 보이지만 이런 기록 습관 덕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상에서 최종적으로 무슨 소리를 지르시고 숨을 거두셨는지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무슨 소리셨습니까? 나의 영혼을 의탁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마지막 가상칠언 말씀 중에 가장 핵심이 되는 단어가 있어요. 자, 한번 저따 고백하실게요. 부탁합니다. 아마 우리의 기도 중에 여러분들 기도에 대다수는 이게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간구할 때 사실 무엇 하시는 거죠? 여러분들 간구의 제목을 하나님께 어떻게 하는 거죠? 부탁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 귀 있는 자는 체크를. 네, 귀 있는 자는 체크를. 부탁하나이다. 정말 중요합니다. 이것은 헬라어로 파라티뎀이라고 해요. 파라티뎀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두 단어의 합성어입니다. 그냥 한 단어가 파라티데미가 아니고 두 단어의 합성어인데, 헬라어 파라, 즉 무엇 무엇 옆에 라는 것과 헬라어 티데미라고 해서 무엇 무엇에 놓다 라는 것이 결합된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두 단어를 합하면 부탁하나이다가 사실 원래 무슨 뜻이에요? 옆에 놓다입니다. 자, 부탁하다가 무엇이라고요? 옆에 놓다예요. 자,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말씀하신 가상칠언 중에 핵심이 되는 단어 부탁하나이다가 무엇이라고요? 옆에 놓다. 자, 제가 반복하는 거 항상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옆에 놓다예요. 그리고 여기에는 맡기다, 위탁하다라는 뜻으로 정확하게 이거를 원어를 분해해서 해석해 보잖아요. 그럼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나의 영혼이 하나님 옆에 있기를 원합니다. 이게 원래 뜻이라는 거예요. 부탁하나이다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 옆에 있기를 원합니다 라는 의미로 사용되어졌다는 거죠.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정말 하나님 옆에 계시길 원하십니까? 우리 믿는 자들이 원하는 게 사실 이거를 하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들이 부탁하는 기도를 드릴 때 사실은 여러분들이 어디 앞에서 지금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래서 코람데오가 중요한 겁니다. 사실 기도할 때 여러분들의 그 간구를 통해서, 간구의 응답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누구 옆에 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옆에 있을 정도로. 그러니까 내가 탐심으로 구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구해야 된다는 것이죠. 왜요? 우리의 간구를 통해서 우리는 누구 옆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 옆에 있는 거와 동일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네, 하나님 곁에 머물고 있는, 지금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 지금 이 시간이 여러분들 혹시 행복하십니까? 예, 맞습니다. 우리가 내 옆에 지금 하나님 계시다는 생각을 항상 하고 살아야 돼요. 그래서 두려우면서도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예, 나의 습관까지도 지금 보시고 사용하시는 하나님 옆에서 내 습관에 대해서, 내 마음에 대해서, 내 생각에 대해서, 내 언행에 대해서 무엇이라 말씀하실지 두려우면서도 너무 감사한 건 무엇이죠? 자격 없는 내 옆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절대 크게 선포하실게요. 내 옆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아멘. 오늘 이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이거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금 우리 1년의 특새의 마지막 말씀이 지금 뭐예요? 여러분들 옆에 누가 계시다? 이걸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지금. 그런 여러분들 걸어가는 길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은 있을 수 있겠죠. 사람과 세상을 향한 두려움이 있을 이유가 하등 없다는 것입니다. 왜요? 여러분들 옆에 누가 계시다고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생명과 삶이, 그리고 우리의 전 인격이 그래서 하나님만을 갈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옆에 있지만 더 하나님 옆에 가까이 가길 바라는 마음, 하나님 옆에 있지만 그 옆에 있는 게 내가 느껴지지 않았을 때 바로 옆에 있다는 그 친근함과 의지력을 우리가 느낄 수 있길 바라는 마음. 그래서 고라의 자손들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42편 1절과 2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과 교제하는 자들에게, 당신과 옆에서 같이 호흡하고 살고 있는 자들에게 더 풍성하고 더 충만한 삶을 살게 하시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우리 믿는 성도들의 삶이 어때야 된다고요? 풍성해야 됩니다. 충만해야 됩니다. 그것을 내가 느끼지 못한다는 건 딱 하나예요. 내가 지금 누구 옆에 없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하나님 옆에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홀로 있거나 세상 옆에 있다는 거와 동일하다는 거죠. 하나님 옆에 있을 때 하나님은 마치 사슴이 시냇물가에 있듯이 항상 풍성하고도 충만함을 여러분들에게 누리게 하신다는 사실을 반드시 믿으시길 바랍니다. 네, 마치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를 시냇물이 사시사철 푸르게 하듯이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찾아 나오는 사람들의 영혼과 육체를 살려주신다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예배가 어떤 시간이죠? 하나님을 갈망해서 찾아오는 시간입니다. 우리의 예배에 무엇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절대 고백하시겠습니다. 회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영혼을 살리시겠다는 겁니다. 우리의 상처받은 심령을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거예요. 갈급한 심령으로 하나님께 나오는 자들, 하나님 곁에 머물기를 원하는 자들, 바로 여러분과 저에게 자신의 생명을 아낌없이 나눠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이 말씀을 확신하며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진실로 여러분과 저의 생명이라는 것은 하나님께로 와서 하나님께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는 생명은 살아있지만 죽은 것 같아요. 예수님의 생명조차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왜죠? 만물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의 영혼은, 그래서 예수님의 영혼조차도 항상 오직 하나님 곁에만 있어야 되고, 그렇게 하나님 곁에 있을 때만이 안전하고 평강 가운데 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때때로 마음이 어려질 수 있습니다. 때때로 상황이나 어떤 사람들 때문에 힘들 수도 있어요. 이 땅 살아가면서 당연히 그럴 수 있겠죠. 마귀 사단이 어디를 통해서 역사할지 모르기 때문에. 하지만 그때 무엇을 갈망해야 됩니까? 주님, 내가 주님 옆에 있길 소망합니다. 당신이 옆에 계심을 내가 경험하길 소망합니다. 그 기도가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내 마음을 바라주어 주세요. 아니요. 우리가 주님 옆에 있어야 돼요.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델포이 성도님들에게 그거 바라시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기 때문에 임종하실 때 영혼을 하나님께 의탁한다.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라는 거죠. 진실로 예수님께서는 본래 하나님과 동등되신 분이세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인류 구원 계획에 따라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태어나 지극히 평범한 목수의 아들로 살아가시다가 공생애 3년을 마치시고 이제 당신이 하실 일을 마친 후에 마지막 숨을 거둘 순간에 와 계십니다. 우리 이걸 뭐라 얘기하죠? 임종의 순간이에요. 이제 실제로 하나님께 이 임종의 순간에 자신의 영혼을 부탁하는 이러한 기도문은 예수님만이 하신 것은 아니세요. 죽음을 앞둔 유대인들이 드리던 기도가 바로 이 기도였다는 것이죠. 임종할 때 우리가 보통 누구를 부를 수가 있죠? 임종할 때 누구를 불렀는지에 따라서 그가 생애 마지막까지 누구의 이름이 중요했고 누구의 이름을 마지막까지 잊고 싶어하지 않았는지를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임종 시 그분에게 온전한 정신이 있다고 한다면 아마 그분께서는 이 땅에서의 삶에서 가장 중요했던 이름을 부르짖으실 거예요. 사랑하는 가족의 이름을 차례대로 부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미처 용서하지 못했지만 천국에 가기 전에 마음의 앙금을 다 풀고 가기 위해서, 정말 용서를 실천하기 위해서 원한에 맺힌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며 부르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반대로 용서를 구하기 위한 이름을 부를 수도 있겠죠. 이렇게 임종시에 생각나는 이름을 생각해내다가 이 땅에서의 어떠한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우리에게 살아갈 힘을 주시고 은혜를 주셨던 주님의 이름을 기억하고 그 주님의 품에 가기를 원하게 된다는 거예요. 즉 누가 생각나든지 간에 누구의 이름을 잊지 않는다고요? 주님의 이름은 잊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천국에 갑니다. 믿으십니까? 그 확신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도 예수님의 이름을 먼저 부르질 수가 있고, 우리는 숨을 거두는 그 순간에도 예수님의 이름을 마지막으로 부르시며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스데반이 죽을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과 아주 흡사한 기도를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사도행전 7장 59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아멘. 스데반이 지금 이처럼 예수님께 자신의 영혼을 부탁할 수 있었던 이유, 그것은 몸은 죽으나, 절대 고백하실게요. 나의 영혼은 멸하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내 몸은 죽어요. 하지만 내 영혼은 멸하지 않고 주님이 계신 그 영광의 나라에, 저 천국에 갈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영혼을 부탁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스데반의 확고한 믿음이 스데반으로 하여금 순교의 고통을 견뎌내도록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땅 가운데 지금 힘든 상황 가운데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그 고통은 오직 단 하나로 인내할 수가 있어요. 믿음입니다.
주님께서 이미 여러분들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어요. 여러분들의 눈물조차 헛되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럼 내 마음이 괴롭든 내 육신이 괴롭든 이것이 헛되지 않다라는 것만큼 기쁨이 어디 있겠습니까? 군대 간 자녀들이 2년, 이제 지금 이제 18개월이죠. 우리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곧 제대할 친구가 있는데 어떻게 그 군대의 힘든 생활을 이겨낼 수가 있죠? 제대할 날짜가 확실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 날짜 보면서 이겨내는 겁니다. 이 날짜 가지고 이겨내기 힘들면 무엇을 바라보니까? 휴가 날짜를 보면서 이겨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마치 군대에 있는 친구들 휴가 나오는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은혜란 걸 베풀어 주세요. 근데 그 은혜를 통해서 무엇을 바라보게 하는 줄 아십니까? 천국을 사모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 은혜를 통해서 예수님의 품 곁을 사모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언제나 예수님 옆에만 계시기를 간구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래요. 그리고 더불어서 내 영혼이 궁극적으로 천국에 갈 영혼이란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믿음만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땅 가운데 매여 있는 자들이 우리가 아니에요. 우리는 저 천성에 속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이 땅의 고통 가운데서도 그래서 담대히 이겨낼 수 있는 거, 이것은 오직 그 확고한 믿음 덕분에 우리는 이겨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죽을 때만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께 의탁하는 것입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진실로 우리는 살아있는 동안에서도 여러분들의 영혼을 늘 항상 하나님 옆에 있길 바라는, 바로 하나님을 의탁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래요. 다른 것을 먼저 우선적으로 따지지 말고 내 영혼을 오직 하나님께 맡기는, 내 생애와 내 전 인격과 내 영혼을 오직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그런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요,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 그리고 그리스도라는 이름 때문에 찾아오게 되는 수많은 시련과 고난을 겪으며 살아갑니다. 근데 이 시련과 고난이라는 것은요, 내가 그동안 살아왔던 가치관을 깨부수는 일들이에요. 세상적인 것을 깨부수지 않고 인간적인 것을 깨부수지 않고서는 감당할 수 없을 만한 것들입니다. 왜죠? 우리는 어디에 속해 있기 때문에? 저천성에 속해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 가치관으로 살아가지 않으면 오히려 엎친 데 덮친 것처럼 느껴지는 그러한 믿음의 생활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 나라 가치관으로 살아가면 엎친 데 덮친 격이 아니라 모든 게 다 뭐가 되는 거예요? 은혜가 되는 거예요. 모든 게 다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땅의 가치관으로 살아가면 엎친 데 덮친 격이 되지 않아요. 그냥 매번 아유 일상 있는 일이지 치부해버리고 넘어갈 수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 가치관으로 살아간다고 하면서 땅에 속한 자처럼 살아가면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머리는 천국을 알고 있는데 몸과 생각은 땅의 것으로 살아가면은 늘 항상 나는 고난 속에만 있는 것처럼 착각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아닙니다. 은혜의 순간이에요. 하나님께 의탁하고 나아갔을 땐 모든 게 은혜의 순간입니다. 지난 1년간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항상 행복하셨습니까? 항상 기쁘셨습니까? 이제 나오신 분들 중에서 자기 부인하지 않은 분은 아마 없을걸요?
아, 물론 이제 1년 동안 평생도록 자기 부인은 아니지만, 네. 아무도 아멘이랑 안 거 보니까, 예, 1년 동안 힘들긴 하셨나 보네요. 근데 어떻게 해서 견뎌오셨죠? 1년이란 시간이 있기 때문에 견딘 거예요. 제가 만약에 여기서 자, 우리 1년간만 더 합시다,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지금 이 아멘은 누가 봐도 거짓된 아멘. <laughs> 네. 1년이란 시간이라는 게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감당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 곁에 영원히 머물 날이 곧 오게 됩니다. 그날 바라보고 우리는 이 땅의 것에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마치 여러분들이 1년 동안 나의 삶을 포기하고 여기에 매진했던 것처럼 마찬가지로 우리의 평생의 삶은 천국 바라보고 하나님께 매진하는 거예요. 이걸 뭐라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옆에 있는 것. 그렇습니다. 우리는 살아있는 동안에서도 고난을 겪더라도 영혼을 하나님께 의탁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이 겪는 고난은 사단의 시험 때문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에 따른 것입니다. 뭐라고요? 내가 겪는 고난이 무엇이라고요? 나는 때때로는 마귀 사단이 시험을 줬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조차도 우리에게 감당할 만한 힘을 주십니다. 믿으십니까? 감당할 수 없을 땐 피할 길도 주십니다. 믿으십니까? 누구의 주권적인 뜻이라고요? 절대 고백하실게요. 나의 고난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입니다. 아멘. 이거를 믿으시길 바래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을 당할 때 내 노력으로 벗어나려고 하거나 박해자들에게 앙갚음하려 할 것이 아니라 오직 선을 행하는 가운데 신실하신 하나님께 나의 영혼을 부탁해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여러분과 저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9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아멘. 바로 이 말씀이에요. 바로 이 말씀입니다. 진실로 그리스도인들은 사나 죽으나 내 영혼을 하나님께 의탁할 수 있어야 돼요. 영혼을 의탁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의 마음, 여러분들의 생각, 여러분들의 삶, 여러분들의 인격 모두 다 누구에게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께만 맡기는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이 비전을 주고 약속을 줘도 내 마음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상황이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성취하는 상황이라고 해도 내 마음이 어려울 수 있어요. 두려울 수 있습니다. 염려가 될 수 있어요. 그때 무엇을 하라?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무엇을 하셨습니까? 예수님의 영혼조차 하나님께 부탁하셨어요.
제가 한번 말씀드렸을 겁니다. 유언이 뭐였죠? 유언이? 죽기 직전에 남기는 말이죠. 중요합니까? 안 중요합니까? 가장 중요한 말씀하셨죠. 예수님의 유언이 지금 가상칠언입니다. 그 중에 마지막 말씀이 뭐예요? 지금? 내 영혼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 옆에 있길 바라는 게 마지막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하신 것이 무엇이에요? 하나님께 맡겨라. 이거예요, 이거. 하나님, 이거는 두 가지 중에 두 가지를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께 맡기지 않으면 안 되는 삶이 우리의 삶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 맡긴 자는 반드시 누구 옆에 있다? 하나님 옆에 있다. 약속의 말씀인 것입니다. 과연 하나님께 맡기지 않으면 안 되는 고난을 보실 것입니까? 하나님을 보실 것입니까? 끝까지 내 옆에 계신 하나님을 보시길 바래요. 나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능력을 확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육신의 죽음조차도 예수님과 하나님을 갈라놓을 수가 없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삶과 죽음 모든 현장 내내 하나님 곁에서 하나님 뜻대로 살고자 한 복종의 태도로 일관하셨습니다. 어제 새벽 설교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어쩔 수 없이 죽음을 맞이하셨습니까? 아니에요. 어제 말씀드렸죠. 능동적으로, 자발적으로 죽음의 길을 가셨다는 거예요. 이러한 예수님의 마지막 자발적으로 순종하시고 능동적으로 순종하신 예수님의 마지막 의탁의 기도문은 다른 것이 아니라 시편 31편 5절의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시편 31편 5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아멘. 지금 예수님의 마지막이 무엇으로 끝났습니까? 말씀으로 끝났어요. 예수님께서는 마지막까지 오직 성경 말씀으로 자신의 지상에서의 사역을 마치시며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신앙을 말씀을 선포하심으로 보여주셨습니다. 모든 기력을 잃고 숨을 거두기 전에 마지막으로 혼신을 다하여 큰 소리로 성경 말씀에 나온 기도문의 절규로 말미암아 마지막을 장식하신 예수님의 모습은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그리고 앞으로 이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 신뢰와 신앙에 대한 모범이 되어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시작이 말씀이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마지막도 말씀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것도 능동적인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자신을 흠없는 제물로 하나님께 드림으로 말미암아 인류 구원을 위한 대업을 완전하게 이루셨어요. 아니 근데 목사님, 예수님은 하나님이 자신이 되시니까 사나 죽으나 완전히 의탁할 수 있었겠지만 우리는 인생을 주님께 다 맡기는 일도, 하다못해 내 마음을 온전히 주님께 드리는 일도, 죽을 때 주님을 부르고 죽을 수 있는 일도 힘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사람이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잊지 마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 역시도요, 인성을 지니셨다는 거예요.
정신적, 감정적, 육체적 고통을 아시고 느끼셨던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이미 오랜 시간 동안 견디기 힘든 수난을 견뎌오셨다는 거죠. 무엇으로요? 믿음으로 견디셨어요. 이리저리 끌려다니면서 신문을 당하셨습니다. 채찍질을 당하셨어요. 손과 발에 못이 박히셨습니다. 여러 시간 십자가에서 피와 물을 쏟으시며 사람들의 조롱소리를 들어가며 그것을 인내해 오셨어요. 무엇보다 인류의 죄짐을 대신 짊어지셨다는 그 이유 때문에 죄에 대해 쏟아 부으시는, 저따 고백하실까요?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진노를 모두 다 당하셨다는 거죠. 그러한 고통을 다 겪으시고 급기야 운명하기 직전의 순간까지도 포기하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저도 한번 더 고백하실게요. 나에게 약속이 있습니다. 이거를 의심하지 마셔야 돼요. 이거를 의심하지 않는 게 하나님께 대한 신뢰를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약속을 뭐로 주셨습니까? 말씀으로 주셨습니다. 믿으십니까? 이 말씀에 대한 신뢰를 놓치지 마시길 바래요. 이 말씀에 대한 신뢰로 이 말씀에게 의탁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이고 이 땅에서의 삶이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가능했다는 것을 안다고 한다면, 임종시에 그리고 우리의 일상 삶 가운데 마땅히 예수님을 떠올리고 그분께 의탁하는 기도가 우선되어야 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 숨을 쉬는 그 순간이야말로 가장 진실하고도 간절한 신앙을 고백해야 하는 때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마치 죽을 것처럼, 정말 견디기 힘들 것처럼 그 낙담하는 최절정 있는 고난의 순간에 예수님을 의탁하는 기도야말로 우리가 마땅히 드려야 할 신앙의 고백이 아니겠습니까? 좌절하지 마세요. 내 생각에 매여 있지 마세요. 그 시간은 좌절하고 매여 있고 닫아버리는 시간이 아니라 오히려 주님께 열어놓는 시간입니다. 누구처럼요? 예수님처럼. 예수님 마지막 중요한 유언의 최고 절정이 무엇이었어요? 내 영혼을 하나님께 부탁합니다. 근데 이것이 무엇이었다고요? 나는 하나님 옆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비록 육신의 숨은 멈춰도 하나님께서 나의 영혼을 받아주실 것이라는, 그래야 나의 영혼은 아침에 잠을 깨듯이 하나님 품에서 다시 눈을 뜨리라는 그러한 소망을 가진 자에게는 죽음의 순간이야말로, 고난의 최절정에서 죽을 것 같은 그 순간이야말로 가장 숭고한 신앙의 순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인정하사 은혜를 주는 좋은 모티브가 되고 좋은 키가 되는 은혜의 순간이라 사실을 반드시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성도는 살아있는 동안에 마지막 숨을 쉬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만을 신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살아 숨쉬는 동안 예수님만을 열심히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우리가 되길 바래요. 여러분들의 습관조차도 말씀이 증거되길 소망합니다. 인생의 길을 다가고 운명의 순간을 맞을 그때 이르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며 기도하는 자들이 될 수 있길 바래요. 삶의 고난의 순간 가운데 하나님 내 영혼을 당신께 맡기니 온전히 당신께서 이 모든 상황을 주관해 달라고 맡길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정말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야 바라옵고 얻기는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곁에 계속 머물고 함께하여서 죽음을 뛰어넘는 부활의 감격을 경험하는 영원한 생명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기를. 무엇보다 지금 1년의 특별 새벽 기도에 마치는 마지막 말씀이 무엇이에요? 절대 크게 우리 선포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을 주님께 맡깁니다. 바로 이거예요. 온전히 신뢰하라는 겁니다. 온전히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님께 내 인생과 영혼과 전 인격을 온전히 의탁하겠노라고 결단하며 고백하시는 가운데 평생 코람데오, 평생 코람데오로 하나님 앞에 거짓됨 없이 나의 습관까지도 사용하시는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하나님과 동행하시며 그 동행하는 자에게만, 바르게 동행하는 자에게만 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무엇인지, 수박 겉핥기식으로 하면서 이것이 은혜라고 치부해버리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하나님 옆에 있는 자들에게만 허락하시는 그 은혜와 축복이 무엇인지 모두 다 경험할 수 있는 사랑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앞으로의 여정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